조금 내가 생명의 고비를 넘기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몸이 아프니까 생각만큼 많이 못 움직였고, 내가 몸이 아프니까 어떤 거를 더 이루지 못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남은 하반기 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이분들이, 안녕하세요, 천년신난 대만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남은 하반기 운세를 알아볼 거고, 돼지띠 분들의 준비를 해봤어요.
음.
네, 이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남은 하반기 운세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돼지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집스러우면서도 굉장히 자기만의 틀이 확실하게 있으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조금 희생정신도 남다르고 내 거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고집적인 틀에 갇혀 살기 때문에 어, 이거는 난 타협하지 않을 거야, 이거는 무조건 좋아, 어, 이래서 조금 인생에서 선택을 할 때 조금 불리한 게 있어요. 남들처럼 시야가 넓은 것보다는 내 거, 내 가족, 내 사람들, 내 일, 내 생활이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은 이런 틀에 갇힌 생각들 때문에 한 번 심하게 꺾어지신 분들이 다시 일어나기가 조금 힘든 띠 중에 하나가 돼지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이십삼 년부터 사 년까지가 조금 운기가 나쁘진 않았으나 계속 지병이 문제야. 어, 계속 어딘가가 아팠고 어딘가로 인해 수술을 한다거나 시술을 할 수 있는 수들이 너무 많았고, 어, 좀 나이가 드신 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내가 생명의 고비를 넘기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몸이 아프니까 생각만큼 많이 못 움직였고, 내가 몸이 아프니까 어떤 거를 더 이루지 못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제 남은 하반기 유월부터 십이월까지는 이분들이 건강에 호전이 되면서 조금 더 활동적으로 밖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된다.
음, 음,
그러므로 올해에는 이동수가 있다. 이동수들이 어, 나쁜 이동수가 아니라 정말로 내가 정착해야 될 자리로 흘러가는 이동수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올해는 아프셨던 건강들이 굉장히 좋아지시면서 어, 인생에도 조금 활력을 얻고 조금 더 움직일 수 있고, 그 말인즉슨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돈도 들어올 수 있다는 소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과거에 조금 아팠던 거, 그리고 조금 남아있는 나의 잔병 같은 경우에는 이겨내셔서 조금 더 활동적으로 밖으로 나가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어, 알겠습니다. 이 돼지띠 분들 그러면은 뽑기로 한번
보죠. 금전운. 음.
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돼지띠 분들이 이제는 조금 활동적으로 움직여야 될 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움직이면 움직이는 대로 금전이 들어오겠죠.
음,
어, 어떻게 보면 내가 움직인다는 것은 일을 한다는 뜻이고, 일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페이를 받겠다는 거고, 그리고 내가 사업을 한다는 것도 내가 움직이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만큼 또 더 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하반기 운기에서는 금전운이 나쁘진 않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아직도 아파 있는 나한테 빠져 있어.
음,
그런 분들은 금전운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실 거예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지금 만약에 어느 정도 치료가 됐다, 혹은 아파 있는 게 지금 치료 과정이다 라고 하신다 그러면 어, 난 지금 나, 나아질 거니까, 몸이 건강해질 거니까 움직일 거야 하고 밖으로 뛰쳐나가세요.
네. 음, 음,
그러면 금전은 따릅니다.
어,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만 더 뽑아보도록 할까요?
승진.
어,
어, 이것도 결국에는 맞물리는 말인 것 같아요. 내가 움직이고 더 활동적으로 일을 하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내 일에 나선다 그러면 승진운 잡기 좋겠죠.
음,
어, 올해는 뭐 아팠던 것도 다 내려놓고 움직이는 해니까 이동을 하는 해라고 했잖아요.
네. 음,
승진수도 이동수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조금 더 높은 자리로 이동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뽑고 마무리할게요.
이동.
어, <laughs>
이분들은 올해 정말 이동을 할 건가 봐요. 나, 약간 나는 이거를 약간 오방기 뽑듯이 뽑는 그런 느낌이거든 지금.
음,
근데 올해에는 이동수들이 있어요. 집을 이사하시던가 회사를 이, 이전하시던가 아니면 승진을 하시던가 아니면 가게를 이전하시던가 아니면 확장을 하시던가 이런 식으로 이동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건강만 잘 챙기셔서 어, 움직이신다 그러면 올해 뭐 금전도 뭐 이동도 승진도 다 손에 거머쥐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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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알겠습니다. 돼지띠 분들 너무 과거에 집착하지 않고 앞으로 나온 나의 미래를 조금 바라보는 게 제일 중요한 한 해일 것 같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계속 늘어지시면 안 돼요.
음, 알겠습니다.
네.
돼지띠 분들도 좀 더 고민 상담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이게 도저히 이 마음이 바뀌지 않는 분들은 찾아오셔가지고 선생님한테 좀 좋은 기운 받아가시면 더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